자, 여기를 연결한 선분을 나누어서 점들을 표시했고 여기도 나누어서 점들을 표시해서 P에서 Q 쪽으로 이렇게 선들을 좀 그으면 그러면 영역들이 나누어지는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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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으면 영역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로 나누어져. 얘들이 꼬이지 않은 형태로 그냥 이렇게 나누면 다섯 개가 되는데, 내가 원하는 건 다섯 개로 나누는 게 아니고 나눠진 영역이 여섯 개가 될 확률을 좀 구해주세요. 이런 문제였던 거야. 자, 특히 문제에서 예를 주는 경우는 그 예가 대단히 많은 정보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예를 면밀히 분석하셔야 합니다. 자, 첫 번째 예를 보시면 이렇게 나누었는데 영역이 몇 개가 나눠졌나 하고 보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아, 이게 문제에서 원하는 경우구나. 두 번째 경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이거는 원하는 결, 결과가 아니네. 자, 그러면 여섯 개가 그냥 기본으로 나누었을 때 다섯 개가 나오는데 여섯 개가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 선 하나가 교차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이 교차해야 되겠네라는 생각인 거고, 근데 선을 교차하는 게 조금 다르게 교차해서 이렇게 이렇게 한 쌍을 교차하게 되면 이제 몇 개가 나오냐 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나오니까 이건 내가 원하는 경우가 아니었던 거야. 그러면 선이 어떻게 교차해야 하는가 하니 바로 인접한 옆에 녀석들이 얘들이 이렇게 이렇게 얘랑 얘가 이렇게 교차해야 되는구나. 나머지 앞뒤 애들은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겠지만 교차하지 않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나오거든. 결국 인접한 두 점에서 출발한 선들이 한 번만 교차해야 되겠네. 인접한 점들이 교차가 한 번만 이루어져야 되겠구나. 이런 조건이었던 거야. 자, 그러면 인접한 점들을 교차시키는데, 자, P에서 Q로 선을 긋는 거고, 보니 Q 쪽은 다 채워줘도 되고 안 채워줘도 되니까 얘를 살짝 돌려서 보면 우리가 함수의 대응 관계랑 좀 비슷하게 보이더라고. 이쪽이 P 쪽이고 이쪽이 Q 쪽이면 일, 이, 삼, 사에서 일, 이, 삼, 사로 이렇게 화살을 쏘는 것과 비슷한 모양새였던 거지. 자, 이제 이쪽 공역 쪽에 원소들이 다 화살을 받았다고 쳐봅시다. 결국 치역의 원소가 네 개인 경우를 좀 생각해 봅시다. 자, 그러면 기본형, 기본형이라고 하면 이렇게 꼬이기 직전의 형태, 그러면 꼬이기 직전의 형태라는 건 이거밖에 있을 수가 없고, 이거에서 이제 인접한 한 쌍을 꼬아야 하겠지. 인접한 한 쌍을 꼬운다는 건 일, 이가 꼬여서 얘가 이렇게 이렇게 꼬이면 어, 여섯 개, 여섯 개 영역이 나누어지, 나누어지는 경우, 또는 이, 삼이 꼬이는 경우, 삼, 사가 꼬이는 경우가 있겠죠. 자, 한 쌍을 한번 꼬아 볼까요? 이, 삼을 꼬아 보면 얘가, 얘가 꼬이면 이제 이렇게 꼬이게 되고 영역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일, 이의 선분이 꼬였든 이, 삼의 선분이 꼬였든 삼, 사의 선분이 꼬였든 총 세 가지가 있을 거야. 그래서 치역이 네 개였을 때는 저렇게 세 가지 방법들이 존재합니다. 자, 이제 치역을 한 개 줄여봅시다. 치역을 세 개만 씁시다. 자, P가 일, 이, 삼, 사가 있었고 Q가 일, 이, 삼, 사가 있었는데 치역을 세 개만 씁시다. 치역을 세 개만 쓴다는 건 네 개 중에서 세 개만 고른다고 봐도 되고 하나만 버린다고 봐도 되니까 사 씨 일로 일단 네 가지 경우가 존재하겠지. 뭐 일단 일을 안 썼다라고 가정하고 이거 안에서 경우들을 좀 나누어 봅시다. 자, 그러면 아까 처음 시작이 어떻게 됐냐면 꼬이기 직전의 기본 형태, 꼬이지 않은 형태를 봤었어. 근데 그 꼬이지 않은 기본 형태가 좀 여러 개가 등장할 수 있을 것 같아. 몇 개가 등장하는가 하면 세 개가 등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세 개가 등장하는가 하면 일단 좀 세 개를 그려놓고 볼게요. 자, 어떻게 세 개가 등장하는가 하면 일단 꼬이지 않아야 하는 거니까, 꼬이지 않아야 하는 거니까 누군가는 두 개를 받아야겠지. 이가 두 개를 받고 이렇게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삼이 두 개를 받고 이렇게 이렇게 가는 경우, 아니면 사가 두 개를 받고 이렇게 이렇게 오는 경우가 하나도 꼬이지 않은 기본 형태야. 그러면 기본 형태가 기본형이 세 가지 종류가 있었어. 그 세 가지 종류에 대해서 각각 이제 인접한 걸 꼬을 겁니다. 인접한 선을 꼬우는데 일, 이는 꼬아봐야 바뀌는 거 아무것도 없어. 이, 삼이 꼬이거나 삼, 사가 꼬여야 영역이 이렇게 나누어질 테니까 두 가지 방법이 존재하겠지. 여기도 일, 이가 꼬이거나 삼, 사가 꼬이거나 두 가지 종류가 있어. 이, 삼은 꼬아봐야 소용이 없고요. 여기서도 일, 이가 꼬이거나 이, 삼이 꼬이거나 두 가지가 있어. 기본형 세 가지에 대해서 각각 두 종류씩 있네. 그러면 얘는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스물네 가지가 있겠지. 그래서 기본형이 이렇게, 그러니까 치역이 세 개만 쓰이는 경우가 스물네 가지가 존재합니다. 자, 이번에 치역의 개수를 하나 더 줄입시다. 치역이 두 개만 쓰이는 경우.
P가 일, 이, 삼, 사에서 Q 일, 이, 삼, 사로 가는데 치역을 두 개만 쓴다는 건 두 개를 쓰거나 두 개를 버리는 거니까 사 씨 이로 일단 시작할 거야. 그렇게 일, 이를 안 썼다라고 봅시다. 자, 마찬가지로 얘도 어, 기본형들을 좀 잡아야 되는데 기본형이 몇 개가 나오는가 하고 생각해보면 얘도 세 개가 나오더라고요. 자, 일단 어떻게 세 개가 나오는지는 그려놓고 다시 또 설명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개가 등장하게 되는데, 자, 기본형이 일단 일, 이, 삼으로 이도 삼으로 삼도 삼으로 이렇게 가는 기본형이 하나 있겠지. 또는 두 개, 두 개 이렇게 가는 기본형이 있고, 얘가 하나, 얘가 이렇게 세 개가 있어야 기본형이 있겠지. 그래서 기본형, 기본형이라고 하면 꼬우기 직전에 그냥 아무도 꼬이지 않은 형태의 배분 가능한 모습을 기본형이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그게 세 종류가 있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꼬우기만 하면 되겠네. 자, 일, 이를 꼬우나 이, 삼을 꼬우나 바뀌는 거 아무것도 없고요. 삼, 사를 꼬아야 이렇게 크로스 되면서 영역이 여섯 개가 만들어지겠지. 여기도 이, 삼을 꼬아야 이렇게 바뀌면서 영역이 여섯 개가 만들어지겠지. 얘를 이렇게 꼬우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얘기야. 여기도 일, 이나 일, 이를 꼬아야 만들어지고 이, 삼, 삼, 사는 꼬아봐야 바뀌는 거 없으니까 각각에 대해서 한 종류씩밖에 없다는 거야. 그럼 한 종류씩밖에 없으니까 사 씨는 사 곱하기 삼을 이로 나눴으니까 여섯 가지고 육, 삼, 열여덟, 십팔, 열여덟 가지가 존재하네요. 자, 내가 원하는 건 이거 다 더한 겁니다. 이거 다 더한 거여서, 어, 마흔다섯 가지가 존재할 거고요. 자, 확률이니까 분모가 필요하겠네. 분모는 어차피 일, 이, 삼, 사가 여기 일, 이, 삼, 사로 선을 긋는 거니까 얘도 넷 중에 하나로 긋고 얘도 넷 중에 하나, 넷 중에 하나, 넷 중에 하나, 사의 네 제곱이겠죠. 그러면 이제 얘를 계산하시면 사의 네 제곱이 이백오십육이니까 이백오십육분의 사십오가 되고요. 약분할 수 있으면 약분해야 되는데 약분이 안 됩니다. 그래서 얘가 P, 얘가 Q가 되는 거고요. 둘을 더하시면 삼백일 가지가 되지요. 그래서 얘는 두 가지 것들을 좀 눈여겨봤어야 되는데, 어, 영역을 여섯 개로 나누려면 인접한 점들을 교차시켜야 되는구나. 그것도 한 번만.
이걸 알고 있었어야 되고요. 이걸 세로로 이렇게 보는 것보다 이렇게 가로로 보는 게 조금 더 보기 편했고, 가로로 놓고 보니 이게 함수의 대응관계처럼 보여서 치역이 네 개인 경우, 세 개인 경우, 두 개인 경우로 나누어 볼 수 있고요. 아, 치역이 한 개인 경우는 다 한쪽으로 몰렸으니까 뭘 꼬을 수가 없어서 그건 더 안 봤습니다. 그래서 그건 볼 필요 없는 거였었어. 그래서 네 개, 세 개, 두 개의 각각에 대해서 기본형, 그러니까 꼬이기 직전에 어디까지 가능했는지, 그리고 누구를 꼬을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다 카운트해서 경우의 수를 세봤습니다. 꽤 어려운 문제였었고요. 차근차근 한 번씩들 풀어보시기 바랍니다.